말씀은 여호수아 12장 12절에서 여호수아 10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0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고 마지막 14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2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냐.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서로 인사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인사합시다. 힘내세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이렇게 인사해볼까요? 힘내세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하나님이 덮으십니다. 힘내세요. 하나님이 덮으십니다. 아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이 시편 121편의 말씀처럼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나를 만드시고 이끄시며 섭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는 것이죠. 우리가 그냥 아무런 모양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작은 것 하나부터 커다란 모든 것까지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하나님의 역사가 없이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볼 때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고 약한 자들입니다. 여전히 남아있는 죄성으로 인해 허덕이고 있고 넘어지기도 하면서 그런 연약함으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시편 121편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신다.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너의 그늘이 되어 주시고 해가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지켜주신다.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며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히 지키시리라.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러한 연약함을 덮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쇠하지 않고 더욱 충만하게 차고 넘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죠. 그러한 은혜를 누렸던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호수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지도자의 여호수아의 삶을 살펴볼 때 그의 연약함을 덮으시는 하나님, 오히려 그 연약함을 통해 더 큰 일을 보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 때 그때와 동일하게 지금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오후 설교 때 제가 여호수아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의 축복을 함께 나누었었는데요. 잠깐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하나님이 맡기신 전쟁을 치루어야 하는데요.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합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사흘치만의 양식을 준비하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무섭게 불어난 요단강을 건너갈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언약궤를 앞세우고 강을 건너게 됩니다. 요단강을 건넌 후에는 할례를 받음으로 이전에 노예되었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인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정탐꾼을 보내었던 여리고 성과의 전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성을 정복합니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방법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성을 무너뜨리고 다스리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놀라운 역사와 섭리 속에 승리와 기쁨을 누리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여리고 다음에 있는 작은 성, 이 아이라는 성을 공격할 때는 크게 패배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과 기쁨과 성공의 즐거움, 이 모든 것을 한순간에 빼앗아 간 것이 더 나아가 절망과 실패와 두려움을 갖게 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었습니다.
백성 가운데서 3,000명 정도가 아이성을 점령하기 위해 올라가지만 패배하고 도망쳐 내려옵니다. 말씀으로 요단강을 건넜고 할례를 행하며 하나님의 백성이라 인정받은 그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그들이 겪는 처음의 패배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아간의 죄 문제를 해결한 그들은 다시 아이성을 정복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로 하여금 다시 공격하게 하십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쏟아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다음날 전투에서 여호수아가 패배하는 것처럼 광야로 그들을 유혹합니다. 그러자 아이성의 모든 백성들이 그 여호수아를 잡기 위해서 뛰쳐나오게 되는데요. 여호수아는 그렇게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았습니다. 아이성의 군대가 자신을 쫓아봐도 지난번의 패배로 인해 두려운 마음이 가득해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아이의 왕과 백성과 그 성과 땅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이미 너에게 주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은 여호수아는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고 단창을 들고 그 성을 가리키게 됩니다. 아이성의 주민들을 모두 죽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까지 여호수아는 그 단창을 든 손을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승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의 축복을 다시 누리게 된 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타깝게도 그 기쁨의 순간에 그들의 연약함이 다시 드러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리고성에 이어서 아이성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멸망당합니다. 그러니 남은 가나안 민족들이 이 소식을 듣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항하기 위해서 힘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브리스, 히위, 여부스 다양한 민족들의 왕들이 함께 모여서 이스라엘과 함께 맞서 싸우기 위한 전략을 짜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그 중에 히위 사람들, 이 기브온 주민들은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스라엘, 아이성까지 점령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두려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여호수아를 속이기로 결심합니다. 그들은 낡은 부대와 헤어지고 터져서 기운 이 가죽 포도주 부대를 준비합니다. 발에는 낡아서 몇 번이고 뜯어진 것, 또 고쳐서 쓴 것 같은 신발을 준비하고요. 몸에도 아주 낡은 옷을 걸칩니다. 그리고 식량까지도 마르고 곰팡이가 핀 떡들을 준비해 가는 것이죠. 마치 아주 멀리에서 온 사절단처럼 이 근방에 사는 민족들이 아니라 멀리에서 온 자들처럼 위장합니다.
그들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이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는데요. 이처럼 세상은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준비해서라도 우리를 속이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쉽게도 우리는 그들의 겉모습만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중심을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럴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먼 나라의 사절단처럼 꾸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에 도착합니다. 여호수아를 찾아오게 되는데요. 그리고 자신들을 해치지 않고 받아들여 준다는 이 평화의 약속, 화친을 맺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중 이스라엘 몇 사람들이 그들을 의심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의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가나안을 점령하고 그곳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진멸해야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사명인데 아무래도 그들이 이 가나안 근방의 민족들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그러나 기브온 사람들은 끝까지 우깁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종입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애굽과 요단 동편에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듣고 우리가 여러분과 평화 조약을 맺기 위해서 장로들의 뜻에 따라 먼 이곳까지 여행을 왔습니다. 결국 여기에서 여호수아가 실수를 합니다. 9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겉모습만을 볼 수 있을 뿐입니다. 그 사람의 중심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모든 것을 꿰뚫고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여호수아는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하나님께 묻지 않은 채 그들이 가져온 양식을 건네받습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약속을 하게 된 것이죠. 마땅히 하나님께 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보이는 그 기브온 사람들의 행색과 식량의 상태와 여러 가지 정황들을 통해서 아, 내가 그들을 바르게 이해하고 있구나, 아, 내가 그들을 바르게 알고 있구나, 저들은 그렇게 우리의 명성을 듣고 찾아온 자들이구나 라는 교만함으로 그들과 약속을 맺게 된 것이죠. 그 자만함이, 그 연약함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합니다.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았을 때는 이미 늦은 시간이었죠. 그들을 살려주겠다고 약속을 한 상태였습니다. 당시 개인의 언약뿐만 아니라 국가, 민족 간의 언약에는 그들이 섬기는 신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이 포함이 됐는데요. 즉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영원토록 변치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살려주기를 맹세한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그 약속을 취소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물론 이후에 이 기브온 민족들은 하나님의 제단을 돌보는 종으로서 나무를 패고 물을 기으며 그런 자로 살아가게 되지만, 어찌되었던 간에 하나님의 명령은 그들을 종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진멸하는 것이었습니다. 연약함으로, 자신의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된 그들인 것이죠. 여러분, 곰팡이가 핀 떡, 그들의 낡은 차림으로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뜻을 못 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으니까 곰팡이가 핀 떡도 좋아 보이고 그것에 넘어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한계, 우리의 연약함이죠. 우리에게 먼저가 되어야 하는 것은 그 곰팡이 핀 떡과 그 행색을 보고 내 교만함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구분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쫓아야 하는 것이 세상의 유혹과 우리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요, 이 세상의 유혹과 뜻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그들의 연약함을 이제 하나님이 친히 덮어가십니다. 기브온 민족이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었다는 소문이 가나안 민족들에게 퍼져가기 시작합니다. 특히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라는 왕이 그 소식을 듣고 놀라게 되는데요. 그가 놀란 이유는 기브온 민족이 이스라엘에게 투항했기 때문이죠. 기브온은 결코 작은 세력이 아니었습니다. 아이성보다 큰 성읍을 가진 민족이었고 누구보다 용맹한 전사들이 그들이었습니다. 이러한 기브온 민족이 이스라엘에게 철저하게 투항한 것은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두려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를 속였고 평화조약을 얻어냈습니다. 하지만 아도니 세덱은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손을 잡고 이 가나안을 다스리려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과 힘을 모아서 기브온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을 속인 기브온 민족 때문에 이제는 이스라엘 민족까지 전쟁의 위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속아서 맺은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 기브온 민족을 다 쫓아보내고 그들과 교류하지 말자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들을 쫓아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약속한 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대로 기브온으로 가서 그들을 위해 싸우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살리리라 맹세했기 때문이죠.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전쟁을 치르고자 합니다. 수많은 민족들과 싸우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임합니다. 10장 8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그들 가운데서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것이다. 여호수아는 자신에게 임한 이 말씀을 의지합니다. 비록 자신들의 실수로, 자신들의 교만함으로 일어난 일들이었지만 그것을 덮으시는, 그것을 채우고도 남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에게 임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방법으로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덮어가시는데요. 첫 번째는 가나안 족속들이 이렇게 이스라엘이 빨리 공격할지 모르도록 방심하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 이 벧호론으로 내려가는 길에서 하나님이 우박으로 그들을 치셔서 많은 가나안 족속들이 칼보다 우박에 많이 죽게 하신 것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기브온 골짜기에 태양이 머물게 해달라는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태양이 지지 않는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로 하나님의 덮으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공급으로 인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크게 승리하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동굴에 숨은 다섯 왕을 사로잡고는 그들을 죽이고 나무에 매달아 놓은 후에 그들이 숨었던 동굴에 그들을 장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이어서 립나, 라기스, 에글론과 헤브론, 드빌, 모든 산지와 네게브와 쉐펠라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치게 되는데요. 더 나아가 가사와 고센의 땅까지 모든 땅을 점령하게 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연약함으로 인해 세상의 유혹과 뜻에 넘어갑니다. 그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연약함을 통하여 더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들의 어려움을 덮으시고 더 큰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자신의 이름을 지키고자 싸우고자 하는 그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더해 주셨습니다. 연약함을 통해 더 큰 일을 행하시는 것, 연약함을 덮으시고 더 큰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시는 것이 그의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 자의 축복을 누렸음에도 그렇게 호되게 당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위로를 얻었음에도 다시 교만함 때문에, 다시 내 욕심 때문에, 다시 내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유혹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쫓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욕심, 우리의 뜻을 따라가 실수하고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러한 연약한 모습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기뻐하며 힘쓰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그 연약함을 덮으시는 하나님이, 그 연약함 속에서도 더 큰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었다. 그들 가운데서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것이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힘을 얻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함으로 큰 승리를 얻고 모든 땅을 점령했던 것처럼 우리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의 부족함 속에서도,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승리하게 하시며 그것을 덮으시며 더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주님, 모든 곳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볼 때 우리의 연약함이 더 이상의 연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도구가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쇠하지 않고 영원한 능력으로 이끄시며 다스리시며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은혜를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많은 실수를 합니다. 죄를 짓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하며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그 모든 연약함을 덮으시는 하나님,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사랑하시고 이끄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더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우리의 부족한 삶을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